엄마의 미소. 시 김영길, 낭송 박영애. 항상 문 앞에 들어서면 어서 오너라. 밝은 미소로 반겨주시던 엄마의 그리움은 또 그리움을 낳고 낙엽처럼 바람만 불어도 쌓여가는데 그 미소를 보고 싶습니다. 만날 수 있다면 보고 싶었다고, 손을 잡아보고 싶었다고, 아들 이름을 불러달라 싶었다고, 미소에 항상 웃으셔서 주름진 얼굴이라도 보고 싶습니다. 미소의 밝은 얼굴, 단정한 옷매무새, 얼굴의 청량과 결백과 순백의 향이 미소의 향기로 바람 따라 풍겨 나오시던 그 냄새가 향수에 젖었습니다. 엄마의 미소에 사랑받던 그때 그 시절이 얼마나 그리웠는지. 거친 손이지만 잡아보고 싶고 어린아이로 돌아가 엄마의 미소 앞에서 울먹이고 싶습니다.